혹시 새 드라이버 소리만 들어도 심장이 막 두근거리고 반짝이는 아이언 보면 나도 모르게 지갑부터 열고 싶고 그런 적 있으신가요? 골프를 정말 사랑한다면 우리 한 번쯤은 알아봤을 바로 그 병, 장비병에 대해서 오늘 한번 유쾌하게 진단 내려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솔직하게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연습장에서 이상하게 옆 사람 클럽이 더 좋아 보인 적 분명 있으시죠? 아니면 최신형 드라이버 리뷰 영상 보다가 밤샌 적은요? 만약에 어, 내 얘긴데? 싶으시다면 오늘 내용 보시면서 아마 계속 고개를 끄덕이게 되실 겁니다. 네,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의는 뭐 아주 간단 명료합니다. 원문에서는 이 증상을 장비에 미쳐가는 병이라고 아주 직설적이면서도 재밌게 표현했는데요. 사실 이 한 문장이 앞으로 벌어질 모든 상황을 그냥 완벽하게 요약해주는 것 같아요. 이 병의 시작, 그러니까 초기 감염은 보통 연습장에서 이루어집니다. 옆 타석에서 갑자기 깡 하는 정말 청명한 소리와 함께 공이 쭉 뻗어나가는 거예요. 그 순간 우리 눈은 날아가는 공이 아니라 그의 손에 들린 바로 그 클럽에 딱 꽂히게 되죠. 바로 이 생각. 아니, 저 드라이브 대체 뭐야? 이게 모든 비극과 희극의 시작입니다. 이 궁금증 하나가 하루 종일 머릿속을 떠나지 않고 결국 그날 밤 우리를 끝도 없는 인터넷 검색의 세계로 이끌고 맙니다. 자, 그럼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느냐? 일단 검색을 시작하잖아요. 그럼 알고리즘이 정말 귀신같이 알아채고 인스타그램이든 유튜브든 온갖 광고로 우리를 막 유혹하기 시작합니다. 그럼 우리는 아니야, 이건 필요한 거야. 투자라고 스스로를 막 설득하다가 결국 정신 차려보면 구매하기 버튼을 누르고 있죠. 너무나 익숙한 패턴 아닌가요? 이게 바로 자기 합리화의 끝판왕격인 마법의 주문입니다. 이건 투자다. 골프는 장비가 반이다. 이 주문을 외우는 순간 어제까지 나와 함께했던 정든 클럽은 그냥 한순간에 구닥다리가 되어버리는 거죠. 자, 그렇게 큰 기대를 품고 새 장비를 들고 필드에 나갔는데 어라, 결과가 똑같아요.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여기서부터 장비병의 이막이 시작됩니다. 바로 정신승리의 시간이죠. 이 상황에서 내 스윙을 탓하냐고요? 아니요, 절대요. 문제는 무조건 장비입니다. 아, 샤프트가 너무 강하네. 내 헤드 스피드랑은 안 맞나 봐. 로프트 각도가 이게 아닌데. 문제는 절대 내가 아닙니다. 클럽이죠. 근데 진짜 재밌는 건 이 과정에서 스스로를 거의 뭐 과학자처럼 생각한다는 거예요. 원문에서도 이 상태를 나는 연구하는 골프가 최적의 무기를 만들겠어 라고 표현하는데 정말 찰떡 같은 묘사 아닙니까?
그리고 이 병이 드라이버 하나로 끝나면 참 좋겠는데 그럴 리가 없죠. 이 집착은 어느새 아이언, 웨지, 퍼터까지 순식간에 골프백 전체로 번져나갑니다. 자, 이쯤 되면 골프백이 어떻게 되느냐? 바로 이렇게 됩니다. 드라이버는 테일러메이드, 아이언은 미즈노, 퍼터는 스카티 카메론. 각 분야에서 제일 좋다는 건 다 모여있죠. 이건 골프백이 아니라 거의 뭐 브랜드 박람회 수준이에요. 자, 그럼 클럽을 전부 바꾸고 나면 이제 끝일까요? 아니요, 그럴 리가요. 이제 액세서리 병이라는 무서운 합병증이 찾아옵니다. 머리부터 발끝까지 쓰는 모든 게 최고여야 직성이 풀리는 거죠. 장갑은 선수들이 쓰는 투어 모델이어야 하고 신발은 스파이크, spikeless 두 개는 있어야 마음이 편하고 공은 무조건 프로 브이원만 씁니다. 심지어 골프티까지 최첨단 카본 소재를 찾게 돼요. 사실 공만 잘 맞으면 되는데 말이죠. 자, 이제 이 모든 투자의 결과를 증명할 시간입니다. 같이 간 친구에게 아주 자랑스럽게 말하죠. 야, 나 이번에 드라이버 샤프트 바꿨다. 하지만 친구의 질문은 언제나 날카롭고 현실적입니다. 오, 진짜? 그래서 오늘 몇 개 쳤는데? 이 한마디에 모든 기대감이 최고조에 이릅니다. 그리고 돌아오는 대답은 네, 백팔 개. 화면에 보이는 바로 저 숫자. 저게 바로 냉혹한 현실입니다. 그 수많은 돈과 시간과 연구의 결과가 저 스코어라니. 정말 웃기면서도 슬프죠. 바로 그 순간이에요. 이쯤 되면 잠깐, 아주 잠깐 현자 타임이 옵니다. 아, 장비가 문제가 아니었구나. 내 몸이 문제였구나 하는 짧은 깨달음의 순간이죠. 근데 원문에 따르면 이 깨달음 그리 오래가진 않는다고 하네요. 자, 그럼 이 장비병이라는 거 우리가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이거 무조건 나쁘기만 한 걸까요? 다행히도 원문에서는 이게 골프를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겪게 되는 아주 자연스럽고 또 이해할 수 있는 과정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주로 실력이 좀처럼 늘지 않아서 답답하거나 아니면 장비를 통해서라도 심리적인 안정감이나 자신감을 얻고 싶은 골퍼들이 이 병에 쉽게 걸린다고 해요. 결국엔 골프를 더 잘 치고 싶다는 그 열정이 조금 다른 방향으로 나타나는 셈이죠. 그래서 원문은 우리에게 이런 현명한 조언을 합니다. 장비를 바꾸는 행위 자체를 나쁘게만 보지 말고 나한테 딱 맞는 장비를 찾아가는 그 과정, 그 여정 자체를 즐겨보라는 겁니다. 이 과정에서 골프에 대해서도 또 나 자신에 대해서도 더 깊이 이해하게 될 테니까요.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진짜 마음에 새겨야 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. 아무리 비싸고 좋은 장비라도 결국 그건 나를 도와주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. 스윙을 하고 경기를 풀어가는 주체는 바로 나 자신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.
네, 보시는 것처럼 장비는 어디까지나 조력자 역할이에요. 점수를 만들어내는 진짜 선수는 결국 나의 스윙, 나만의 리듬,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죠. 이 세 가지가 없다면 어떤 명품 장비도 제 역할을 다 할 수 없을 겁니다. 오늘 장비병에 대한 유쾌한 진단서 함께 보셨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의 다음 투자는 무엇이 될까요? 반짝이는 새 장비일까요? 아니면 땀 흘리는 연습 시간일까요? 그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